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네, 저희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코스펫 프로브 그리고 헬로우 솔라, 네, <laughs> 그 시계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림으로 인해서 저가형 스마트워치가 한국에 쫙 퍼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고가의 제품들만 계속 인기가 있었죠.
음,
그래서 아, 나도 스마트워치 갖고 싶은데 몇십만 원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네, 뭐 십 년, 이십 년 찰 것도 아닌데 삼만 원대 제품에도 불구하고 쓸만한 제품을 저희가 찾아드렸어요.
음.
그 와중에 해외에서 원래 난리가 났었던 제품이 또 있습니다.
아, 또 있나요?
네, 바로 에스지 투 모델인데요. 이 시계예요. 네, 뭐 디자인만 보면은 뭐 자기네는 갤럭시 워치를 모티브로 했다고 하는데 음, 마감 재질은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딱 보고, 어, 뭐야, 너무 예뻐. 알도 작아서 여자들도 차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어떤 제품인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지 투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 여러 브랜드에서 같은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가 이거나 이거일 수도 있는데 다 똑같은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제 화이트를 구입해서 쓴 제품이고요. 오늘은 언박싱을 제가 새로 구입한 블랙 버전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제품이 이렇게 있죠. 네, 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고무 느낌이 좀 두터워요. 나쁘지 않은 느낌인데요. 네, 그리고 미리수가 나와 있는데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교체하기 쉽게 이렇게 버클로 돼 있죠. 네.
음.
옛날에 비해서 정말 많이 편해졌어요. 옛날에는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억지로 낀 것을 뺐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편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충전기와 설명서가 있죠. 어, 제품 구성 중에는 옵션으로 이렇게 그 스틸, 스틸 밴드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걸 장착하게 되면은 자석이에요. 자석. 딱 붙죠.
어.
다시 한번 자석이에요. 이렇게 딱 붙습니다.
음.
어, 이렇게 착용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제일 편한 거는 어, 실리콘 밴드겠죠. 에스지 투가 해외에서 각광받는 이유는 되게 간단했어요. 에이오디가 된다는 게 화제였었고, 그리고 무선 충전이 돼요. 이전에는 저희가 썼던 제품들이 마그네틱 충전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무선입니다. 무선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무선 충전이 돼요. 그러면은 실리콘 밴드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러버가 되어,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고 무선 충전 되는 게 장점이고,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앞쪽은 중국어. 네. 어플 설치할 때 케이스에 있는 큐알코드 찍지 마시고요. 이 설명서에 있는 거 찍으세요. H 플러스 핏이 필요합니다. 근데 케이스에 있는 그 엉뚱한 거 연결돼요. 이전 버전이라서 에스지 투가 아니고 옛날 거 에스지 뭐 원인가? 아무튼 그런 거 연결시켜줘요. 안 좋아요. 헤매지 마시고 꼭 설명서에 있는 어플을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뒷면은 영어예요. 위쪽에 있는 게 기능키, 아래쪽에 있는 게 파워 버튼입니다. 액정 보호 필름을 떼기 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에스지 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오래 써보니까 여기 기스 난 거 보이시나요? 여기 흠집 난 거 보이시나요?
음.
네, 보호 필름 없이 쓰면 안 되는 제품이에요. 여태까지 제품들 보면은 보호 필름 없이 써도 되는 제품들이 있었는데 코스펫 프로브하고 그리고 헬로우 솔라 같은 경우에는 보호 필름 없이도 써도 큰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약해요. 소리를 들어도 좀 애가 약해 보이죠? 네, 그래서 이 보호 필름을 떼는 것과 동시에 네, 이 보호 필름을 떼는 것과 동시에 꼭 액정 보호 필름을 붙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되게 예쁜 거 많아요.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볼게요. 시계 디자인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보세요. 길게 누르고, 자, 이것도 있고요. 느낌 괜찮죠, 이것도?
음, 괜찮네요.
자, 이거를 이렇게 또 눌러서 옆에 거. 이건 어때요?
음, 그냥 별로예요.
이거는 좀 쏘쏘하죠? 자, 다 한번 또 넘겨볼게요.
<laughs>
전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뭐 남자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배터리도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배터리 양도 나와 있고요.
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 파란 것도 되게 시원시원하죠? 여름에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거는 아, 시원시원하면서, 예, 이것도 괜찮네요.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시계 크게 나오는 거. <laughs>
네. 요건 어때요?
어, 이거 솔라랑 약간 비슷한 건데?
음, 솔라랑 좀 느낌이 비슷한가요? 자, 요건 어때요?
완전 전자시계 느낌이죠?
음, 예, 근데 이것도 되게 깔끔하고 좋아요.
네.
네. 예, 디자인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많죠? 네.
디자인이 근데 괜찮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게 되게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파워 버튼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밑에 게 파워 버튼, 위에 게 기능 버튼인데 누르면 그냥 꺼지고 켜지는 거, 그리고 function key 누르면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걸어가는 기능, 네, 이제 걷기 바로 시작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자전거, 뭐 하이킹, 뭐 탁구, 뭐 등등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오, 정말 다양한 운동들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쪽 위에 있는 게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갈 수 있고, 다양한 거 볼 수 있고, 또 더 다양한 걸 보려면 또 눌러주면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 운동 관련되어 있는 기능들이 참 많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넘기면 음악 플레이, 그리고 멈추는 거 기능이 가능하고, 운동할 때는 근데 이렇게 음악 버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편리하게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뭐 이 모델은 에스지 투 모델이라는 것과 뭐 이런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밀고 하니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알람, 뭐 스톱워치 기능도 있고, 이거는 뭐죠? 카운트다운이죠. 그리고 내 핸드폰 어디 있나 찾는 것도 있고, 네, 뭐 기능이 꽤 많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카메라 찰칵 찍는 거, 아니 이 카메라 있는 거 아니고요.
어? 카메라도 있나요?
셔터 버튼이 존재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기능들이, 네, 카메라 리모컨 기능이 됩니다.
리모컨 기능이 된다는 거군요.
그리고 이게 뭐 산소 농도, 그렇죠? 이게 박동수, 심장 박동수고, 네, 이씨지 기능이 있습니다.
음, 심장박.
그래서 이제 잠 자는 거, 깊은 잠과 얕은 수면 기능이 있고, 그리고 만보계 기능, 칼로리 얼마큼 소모됐는지 그 거리도 볼 수 있습니다. 어플 설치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 스마트워치 사가지고 이거 스마트폰과 어, 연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어렵게 쓰시지 마시고 넘기시면 바로 큐알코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밝기 화면. 네, 되게 밝은 편이에요, 스마트워치가. 이쪽 위로 넘기게 되면은 또 날씨가 나오게 됩니다. 어, 시계 디자인하고 이제 기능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으니까 이제 그러면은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화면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보니까 새로운 다이얼들도 많이 나왔어요.
아.
네, 그 외에 다양한 다이얼들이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이런 다이얼도 괜찮고 또 지, 디지털 다이얼도 있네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다이얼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뭐 내 정보를 이렇게 성별, 그리고 뭐 신장 무게 이렇게 입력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플을 통해서 알람을 지원하게 되는데 알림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어떤 거를 알림을 사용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종일 심박수 스위치, 이거는 이제 하루 왼종일 심박수를 체크하는 거예요. 예, 그 기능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스마트워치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하루 왼종일 켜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AOD 기능인데 이렇게 밝게 되어 있으면 배터리가 많이 달잖아요. 근데 이렇게 약간 옅게 시계를 이십사 시간 동안 볼 수 있는 AOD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네, 이 가격대에 이렇게 지원이 되는 건요, 유일하게 에스지 투 모델이 전 세계에서 유일해요. 네, 스마트 밴드는 뭐 이제 어, 미밴드가 있는데 미밴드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좀 작잖아요. 근데 이거는 밴드가 아니고 스마트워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AOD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에스지 투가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스지 투를 알아봤는데 헬로소라랑 코스펙 프로버가 가장 비교가 많이 됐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예뻐요. 그리고 예, 에이엠올레드로 인해서 AOD 기능이 지원이 된다는 점.
그렇죠.
네.
그게 가장 다른 제품들과는 확 비교되는 차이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그래서 하루 왼종일 켜져 있다는 거 진짜 좋지 않아요?
거의 갤럭시 워치 외에는 유일한 제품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근데, 근데 이제 가격 차이가 이제 이십만 원대 제품과 이제 사만 원대 제품이기 때문에 차이가 좀 크긴 커요.
음.
근데 가장 안정적인 건 아무래도 갤럭시긴 하겠죠.
그렇죠.
네. 액정 보호 필름을 붙여야지 이, 이 예쁜 디자인이 유지가 되니까 꼭 액정 보호 필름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음. 살 때 한꺼번에 사야겠네요.
네, 아무래도 그게 좀 배송료도 좀 절약이 되고, 좀 이 기본 구성품에 왜 안 넣어놨는지 그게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한 달 동안 쓰면서 아, 이거 꼭 어, 내 거만 그런지 지금 새 제품 구입을 해버렸어요.
음.
근데 이 제품도 아무래도 좀 스크래치에 약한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마감이나 디자인 면에서 꽤 훌륭한 점수를 줄 수 있고, 어플 같은 경우에는 좀 심플한데 번역이 역시 좀 아쉬워요. 그냥 구글 번역기 같은 거 돌리지 말고 그냥 한국에 맞는 그런 완벽한 어플 구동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 기기 내에서 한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뭐 알림 기능 같은 거 이전에 헬로우 솔라나 코스펫 프로브하고 별 차이 없이 쓸 수 있다는 것도 강점입니다. 스마트워치를 쓰다 보면은 이 구동 속도가 또 빨라가지고 이제 휙휙휙 넘길 때 끊김 없는 것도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음.
음,
저는 일단 디자인 매우 마음에 들고 알이 좀 다른 제품보다 작다는 게 저는 여자로서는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었고요.
음.
음, AOD 기능도 사실 한번 써보고 싶은 기능이었는데 갤럭시 워치 비싼 거 사는 거 아니면 사실 체험해보기 어려웠잖아요. 근데 그 기술도 들어가 있으면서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저는 시계 아니면 뭐 만보계 혹은 뭐 수면 체크 이 정도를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헬로우 솔라 썼는데 <laughs> 이거 바꿔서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요.
네, 뭐 이제 코스펫 프로브 이제 보다가 또 이제 헬로우 솔라로 갈아타고 또 이제 에스지투 마음에 든다고 또 하네요. 네.
네, 일단 모양이 중요하니까. <laughs>
네, 제가 화이트 제품을 한 달 동안 썼었는데 뭐 기스 빼고는 뭐 이제 큰 문제점 없었고 블루투스가 끊긴 상태에서 다시 연결되는 것도 되게 빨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디 뭐 스마트폰 놓고서 스마트워치만 차고 갔다가 다가오면 자동 연결되는 것도 곧바로 진행이 됐었고요. 하지만 이제 에스지투 제품이 이제 앞으로 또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어떤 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고요. 앞으로 스마트워치가 사만 원대에서도 에이오디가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게 기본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